얘도 이제 glitch가 하나 있습니다.
Glitch가.
아까 보셨던 것보다 더 신기할 거예요.
오.
여기인데 지를 맞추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오! 와! 이게 마리오 투 같은 경우에는 Next Level?
Lost Levels라고, 예, 여러분들은 아마 못 뽑는 게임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은 그 게임은 아닙니다.
Lost Level. 네. 아, 무 뽑는 게임은 아니고 아까 듣기로는 이제 슈퍼마리오 투의 난이도가 너무나도 높아서 해외에서 발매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일본에서만 발매를 하고, 네,
예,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일본에서만 발매가 되고 해외에서는 유에스에이라는 이름으로, 예, 못, 못 뽑는 마리오로.
물 뽑는 걸로. 하지만 찐 마리오 투는 이거다.
아, 맞죠.
로스트 레벨 진짜 어렵다.
예, 아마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이거.
네. 네.
예.
저 독버섯은 뭔가요?
어, 저 독버섯은 그냥 일반 버섯과 달리 죽습니다.
네. 아, 저렇게 죽는군요.
먹으면. 예, 이 독버섯도 있어가지고 원래 원에는 없었거든요.
네.
이 투에 생긴 그 기믹입니다. 예.
근데 이제 난이도 조절, 랩 조절 실패해가지고 걸로.
어, 맞아요. 공식적으로 난이도 조절 실패했다고 해가지고 해외에서는 발매를 안 하게 된.
네. 아, 제가 보기에는 마리오 원 고인물들 때문이에요.
예. 음.
네, 이게 마리오 원 고인물들이 하는 플레이를 보고 자기 게임들이 너무 쉽게 깨니까 어, 이거 난이도를 좀 더 높여야 되나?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이러면서 이제 개발자님이 뭘 넣고 넣고 하다 보니까 이게 밸런스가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예.
네.
처음 본 기믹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기믹도 많고.
예.
이거는 몇 다시 몇 가지 있나요?
팔 다시 사까지 있는데 워프를 타는 speedrun으로.
아, 팔 다시 사까지.
예.
아, 워프를 타는 스피드런.
예, 맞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록이나 한국에서는 순위가 지금 어떻게 되시나요?
<clears throat> 제가 이거 한국 이 등이고 제가 기록이 팔 분 삼십 초입니다.
네. 팔 분 삼십 초.
예.
와.
그 제가 그 국내 일 위 할 뻔했는데 팔 다시 사에서 한번 죽-, 죽는 바람에 <laughs> 예, 기록을 결국 못 세웠던.
네. 아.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clears throat> 좋아요. 일 다시 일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막, 와, 여기 로스트 레벨 일 다시 일은 마리오 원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오.
여기 살짝 기다렸다가 하는 걸로. 예, 거북이 밟고.
와! 아니, 저게 저렇게.
아, 좋아요.
아니, 일 다시 일이 진짜 어렵네요?
<clears throat> 예, 이게 일 다시 일이에요.
이게 일 다시 일?
예, 이게 튜토리얼 스테이지인데 일 다시 이도 아마 좀 놀라실 겁니다.
일 다시 이요.
예.
와, 기대가 좀 됩니다. <laughs> 얼마나, 얼마나 어려울지.
<laughs> 좋아요.
벌써 물이 있고요.
그래서 굼바를 밟고, 아, 아,
오, 오.
그래서, 그래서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와, 저 위로 올라가는 거군요.
저 밑에 보면은 심상치가 않죠.
어, 그니까. <laughs> 밑에, 밑에 식물원인가요?
<laughs> 여기서 기다렸다가 발판이 두 개가 생기는.
와, 발판을 기다렸던 거군요.
예, 여기서 밑으로.
어? 아, 저 좀 빨리 갔으면 죽었던 거 아니에요?
아, 예, 맞아요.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에 진짜 마리오 엉덩이가 축축해졌다니까요, 진짜 이거는.
여기서 블럭, 투명 블럭을 찾아야 돼요.
와. 오.
그래서 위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사 스테이지로 워프.
아, 여기도 사 스테이지 워프가 있네요.
아, 예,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이 사 다시 일.
네, 워프까지 가는 난이도도 훨씬 어려웠습니다. 오. 와.
에서 살짝 멈췄다가 앞으로.
와!
안 그러면 저기 불에 맞기 때문에 살짝 기다렸다가 해요.
네.
<clears throat> 좋아요.
야, 깔끔해요, 지금.
예. <clears throat> 사 다시 이는 지하가 아닙니다. 아까 전엔 지하였는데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위로.
오, 위로. 오.
아, 좋아요. <laughs> 밟으면은 얘 깔끔하게 깃대를 잡을 수 있죠.
와! 와, 요걸 요렇게 모든 몹들, 모든 지형 지물이 본인의 길이네요.
<laughs> 맞아요. 아, 여기서 끝에서 점프하면 이렇게 밟고,
와!
이 대포가 랜덤인데, 어, 좋아요.
와, 좋아요.
끝에서 점프하면은 이렇게,
끝점프 진짜 중요하죠.
예. <laughs> 거의 뭐 뉴비들은 할 수가 없는 <laughs> 난이도가 말이 아닙니다, 이게.
그니까요. 아니, 저게 왜 어떻게, 어떻게 난다는 거지? 이러면서. 이런.
<laughs> 이게 진짜 공식으로 나왔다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와. 그것도 이제 마리오 원을 깨신 분들이 이제 샀을 거 아닙니까, 투를.
아, 그렇죠.
네.
<clears throat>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하드 모드를 켰나? 이러면서.
쿠파 불이 랜덤인데, 어, 좋아요.
오, 와, 오, 와.
아, 아, 좋습니다.
이야.
한 끗 차이로 극락 vs 나락으로.
지렸다.
<laughs> 아, 저게 진짜 저 피겨 판정이 애매해서 빨리 뛰어야 돼요, 저기서.
그러니까 애들 하라고 만든 건 일단 아닌 듯.
아, <laughs> 맞죠.
<laughs> 네.
이게 어떻게 애들이 하라고 만든 게임인지.
네.
오 다시 일.
근데 보스는 똑같네요.
아, 맞아요.
네.
보스는 똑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서 아마, 아, 여기는 아닌가?
아, 바, 바람, 바람 기믹이 여기서 나옵니다.
와. 어. 마우스 좀 치워도 되나요?
아, 예, 치우셔도 됩니다.
네.
위로 점프.
와.
<clears throat>
오.
거북이 밟고.
거기 밟고. 와!
아, 실패했죠? 이러면은 그냥 정석으로 안 보이는 블럭이 있어요.
네. 와, 저거를 재밟고 점프해서 올라갈 생각을 한다는 것부터가, 와.
<laughs> 저거를 찾으셔야 됩니다.
야.
안 가르쳐줘요. <laughs>
마리오 특 매 시리즈마다 스토리가 다 똑같음.
아, 맞죠.
아, 공주 찾기.
공주 찾는 스토리.
공주 발목을 어디 묶어놔야 돼요. 못 도망, 예.
<laughs> 아, 맞죠. 거의 뭐 가둬놔야 돼.
가둬놔야 돼요.
<laughs> 음, 음, 맞죠.
이 쿠파도 가둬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팔 다시 이에서 어, 아, 오 다시구나. 살짝 애매한데 얘도 얘 glitch가 하나 있습니다.
네. 글리치가.
아까 보셨던 것보다 더 신기할 거예요.
오.
여기인데 지를 맞추고 이렇게 하면은 <laughs>
여기서. 오! 와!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에서 나왔어요, 마리오가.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또 워프 할 수 있는 스테이지, 그 파이프를 뚫고 들어갔죠.
와, 이게 뭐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팔 다시 스테이지까지. 저도 원래 콩나물을 타야 되는데 콩나물을 안 타고 할 수 있는, 예, 저걸 어, 어떻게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신기하긴 하죠.
어. 네. 할 수 있군요. 네.
아, 이거는 좀 랜덤이 안 좋게 나왔죠.
아.
이 끝에 있으면 안 죽습니다.
오. 꿀팁?
저게 망치 던지는 애가 위에 나올 때도 있고 아래에서 나올 때가 있는데 방금은 이제 위에서 나와서 안 좋게 나왔죠.
네. 어. 저거 랜덤이니까.
<clears throat> 예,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이 팔 다시 이, 이 팔 다시 이도 좀 아, 아찔해요, 여기가.
아, 좀 무섭군요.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거북이를 밟고 이 콩나물을 꺼내줘야 돼요.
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군요.
<clears throat> 예.
어, 저 콩나물 정상적으로 타는 거 오늘 런에서 처음 봤어요.
<laughs> 맞죠?
<laughs> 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정석 클리어입니다.
아, 이게 정석 클리어예요?
예, 이게 정석이에요.
이게 정석?
예, 저 거북이를 밟고 저 콩나물을 꺼내는 게 정석입니다.
콩나물 못 깨면요?
계속 무한 뺑뺑이 돼요.
와. <laughs>
<clears throat> 좋아요, 이번에는.
와, 와, 나이스.
어, 어, 나이스. 팔 다시 사가 되게 어려운데,
팔 다시 사가 어렵다.
예,
여기가 그러면 진짜 고비네요.
고비죠. 좀 천천히 가야 되지 않을까. 이 밑으로.
와. 아, 이게 밑으로 내려가서 가야 되는구나. 처음부터 그지 같아요, 지금. 오.
여기서 이 파이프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물맵.
와, 아, 와, 저거를?
<clears throat>
어, 거의 픽셀 단위인데?
여기서도 반동으로 이렇게.
와. 야. 오.
예, 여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아, 좋아요.
와, 미친.
예, 버섯 하나 먹고.
하나 먹고.
<clears throat>
아니, 저렇게 점프. 날개 달린 거북이는 그냥 발판이네요, 날개 달린.
예.
어, 뭐예요?
이것도 이제 글리치죠. <laughs>
와. 두더지 마리오?
벽 한 칸을 파고들어서. 아, 깼습니다.
와, 이러면 멈추면 되죠.
예.
야.
와, 그래도 깼네요. 팔 다시 사.
네.
<clears throat>
원래는 근데 최고 기록으로 따지면 거의 두 번은 깰.
아, 예, 맞아요.
네. 하지만 이게 아까 저 팔 챕터에 좀 억가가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예, 그, 그 스프링이, 아, 자꾸 씹혀가지고, 그래도 마리오 원보다는 뭔가 좀 있어 보이죠, 엔딩이.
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좀 색깔이 바뀌었네요. <laughs> 네.
아, 예, 맞아요.
글도 좀 더 많아지고.
<clears throat> 이게 마리오 이 공식적으로 나온 게임입니다.
네.
예.
와.
<clears throat> <laughs>
너무 난이도가 어려워서 다른 해외에 출시도 못할 정도로.
아, 예, 맞아요.
네.
<clears throat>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 진짜 오늘 마리오 투 지금 억가 엄청 당하셨는데 팔 챕터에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멋있게 보여주신 우리 이프님한테 박수!
아, 예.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아,
진짜 사실 진짜 막 억까 당했던 거 말고 거의 모든 구간들이, 구간들이 진짜 깔끔하게, 네, 진짜 멋있게 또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 오늘 마리오 스피드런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고, 그러면 여기서 일단 마리오 스피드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예, 맞아요. <clears throat> <laughs> 아, 예.
그러면 유바!
유바.